내 니 좋아하잖아. 아, 내 니 억수로 좋아하거든? 아, 그래, 뭐 태어나는 순간부터 옆에 있었고 하루도 안 본 날 없었고 그냥 뭐 볼 걸 못 볼 걸 다 봤는데 그래도 네가 남자로 보이더라. 고등학교 입학식 날에 네가 처음으로 잘생겼다고 생각했고 그래서 그 후로 나 네 앞에서 계속 티냈다. 내 좀 좋아해달라고. 근데 니 모르대? 아이, 그래, 뭐 너무 오랫동안 친구로 지냈으니까 그럴 수도 있겠구나. 그래서 뭐 고백해야겠구나. 그래서 내가 니한테 수능 보는 날에 8시에 그 학교 운동장에서 보자고 말했잖아. 그날이 내 디데이라고. 근데 우리 언니야가 10분 먼저 말하대. 내한테 니 좋다고. 내가 세상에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딱 두 명 있거든. 한 명은 우리 언니야. 내 때문에 모든 거 다 포기한 우리 언니하고 다른 한 명은 닌데 우리 언니야가 네가 좋단다. 내 어쩔까?